네, 안녕하세요. 쥐도리입니다. 오랜만에 권투 게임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 때까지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Fight!
질 때까지.
Round one. Fight!
그냥 얘는 맞아도 때려도 될 것 같은데? 오, 이건 맞으면 아프지.
Down. 1, 2, 3. Fight! Down.
어우, 한 대 맞았더니 뻗어버리네.
1, 2, 3. Fight!
자, 어퍼컷.
Down.
자, 두 대 맞았더니 뻗어버리네.
1. Fight!
피하고, 한 번 더 피하고, 빵빵.
1, 2, 3, 4, 5, 6, 7, 8, 9, 10.
6, 7, 8, 9, 10. 끝.
KO.
KO.
You win.
가볍죠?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자, 일단 요거 받아놓고. 자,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자. 경기 시작.
Fight! Round one. Fight!
자, 한번 피하고, 빠샤. 한 번 더 피하고, 빠샤. 오, 어쭈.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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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괜찮아, 맞아도. 자,
Down. 1, 2. Fight!
어우, 잘 반대로 피했다. 빠샤. 자, 이거는 왼쪽으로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피하고, 빵빵빵빵빵. 오, 자, 체력이 빨리 차요. 스킬 때문에. 방어구의 옵션이 좋아서 빨리 찹니다.
1,
2, 3. 빰빰빰빰빰빰 빰빰. 피하고 피하고 내가 하지. 좋아. 다운.
1, 2, 3, 4, 5, 6, 7, 8, 9, 10.
4, 6, 7, 8, 9, 10. 2연승.
KO. You win.
2연승입니다. 자, 리그 모드 다시 한 번 더. 경기 시작. <clears throat> 사실 그 시작할 때 상대방 스킬을 확인하고 해야 되는데 확인도 안 했어요. 이건 오른쪽 피하면 됩니다. 자, 피하고 때리고. 반대로 피했어. 때리고 한 번 더 때리고. 빵빵빵. 자, 피하고 빵빵빵빵빵빵. 자, 막았는데 세네. 오. 피하고 때려. 나도 때려. 빠샤 빠샤 빵빵빵빵빵빵 때려. 그렇지.
1, 2,
파이트. 아프다. 자, 피 채우고 쭉쭉 차죠. 때리고. 자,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다, 느낌이. 자, 피했어. 좋아. 피했어. 아, 시간이 아쉽네요. 다음 라운드. 아우, 에너지바를 먹다니.
Round 2. Fight!
피하고 어퍼컷. 피하고 어퍼컷. 피하고 어퍼컷. 짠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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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오른쪽으로 피하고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나도 때릴 거야. 빠샹 빠샹. 좋아.
1, 2, 3.
피가 많이 남았네. 어우, 피했는데. 빠샹 빠샹. 아, 빠샤. 아우, 반대로 피했네. 자, 일어나라.
2, 3.
띵띵띵띵띵띵띵띵. 오른쪽 피하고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시간이 또 부족해. 아, 아쉽네요. <clears throat> 3이닝까지 3회전까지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 이제 하이퍼 부스터를 쓰네.
Round 3. Fight!
자, 바로 쓰네요. 피하고 짠짠짠짠짠짠 다 피하니 왜?
1, 2, 3, 4.
아우, 자꾸 살아나. 빠샤 빠샤. 아니, 난 이거 왜 안 피해지냐. 빠샤. 자, 잽잽잽잽잽잽잽잽잽. 그렇지, 다운. 못 일어나겠지 이제.
1, 2, 3, 4, 5, 6, 7, 8, 9, 10.
좋아. 3연승인가요?
You win.
자, 3연승. 자, 한 번 더. 경기 시작.
Round
Round 1. Fight.
Fight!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또 때리고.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어우, 못 피했다. 반대로 피하고. 그렇지. 자, 오른쪽. 짠짠짠짠짠. 그렇지.
1, 2, fight!
Fight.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어? 안 맞았어? 막아버리다니. 피하고 짠짠짠짠 다운.
Down. 1, 2, 3. Fight!
나도 쓰자. 그렇지. KO. 다운. 못 일어날걸?
1, 2, 3, 4, 5, 6, 7, 8, 9, 10.
<clears throat> 그렇지. 몇 연승? 4연승.
You win.
자, 빅토리 패키지 받고. 괜찮아. 4연승 했으니까 질 때까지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Fight! Round one.
어우, 피가 많네.
Fight!
오우, 야, 어퍼컷 멋있다. 피했어. 그렇지. 피하고 짠. 피하고 짠. 한 대 맞겠다. 짠, 짠, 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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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맞았어. 좌로 한번, 우로 한번. 피하고 짠. 어? 오, 아프다. 오, 아프다. 아, 안 쓰려고 그랬는데 당황해서 썼어요. <clears throat>
1, 2, 3. Fight!
피하고 짠. 자, 다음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Round two. Fight!
피하고, 반대로 피했네. <clears throat>
1, 2, 3. Fight!
오, 아프다. 자, 좌로 한번, 우로 한번. 그렇지. 짠, 짠, 다운.
1, 2, 3, 4. Fight!
오, 반대로 피했어. 아, 안 돼.
1, 2, 3, 4, 5, 6.
겨우 일어났어요.
Fight!
오, 반대로 피했어. 아, 진짜. 이번에는 못 일어날 것 같죠?
1, 2, 4, 5, 6, 7, 8, 9, 10.
<clears throat> 자, 오늘 또 여기까지 5연승인가요? 4연승인가요?
Lose.
자, 아쉽게 패배를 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어디 한번 보자. 몇 연승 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나? 방어전 기록이 아니라 4연승인 것 같죠? 4연승 했네요. 4연승. 그쵸? 4연승 한 것 같아요. 아닌데? 이거 아닌데? 하는 방법을 모르겠네. 일단 4연승으로 해둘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